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삼화콘덴서
삼화콘덴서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오만 육천 원에 십 퍼센트.
오만 육천 원에 십 퍼센트요. 어, 가격대가 일단 조금 높아요. 그리고 얘가 오만 육천 원 이하로 안 내려가면 모르겠는데 내려갔죠, 그죠?
네네.
내려가서 삼만 원대까지 내려가는 거 우리가 눈으로 봤는데 굳이 오만 육천 원에 들고 있어야 될까요? 삼만 원까지 내려간 걸 우리가 눈으로 봤는데 오만 육천 원에 들고 갈 필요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조금 그 밑에가
없습니까?
네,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오만 육천 원에 가깝게 오면 우리는 뭐 하는 게 좋을까요?
매도하고 싶.
그렇죠. 맞아요. 여기서 팔고 난 다음에 더 가면 어쩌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텐데 일단 여기서 들고 있다가 또 내려가게 되면 난 또 오만 육천 원에 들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은 손실 중일 때 잘 못 팔아요.
네.
왜냐하면 이거 반토막 나도 안 팔았잖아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매수가를 바꾸려면요. 팔고 다시 사야 되지 들고 가면서 뭘 해봐야 되겠다 생각은 사실 옳지 않아요. 그 말을 결국 내가 이 지금 상승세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은 여기서 수직 상승해가지고 V자로 올라와가지고 저 위쪽까지 올라가는 그런 기업들이 많지는 않아요. 그 말을 결국 이 상승을 우리는 조금 매도의 시기, 매도의 타이밍으로 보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기업도 실적이 좋은 편에 속하긴 하지만 눈부시게 엄청나게 성장을 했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네네.
거기다가 이 기업도 지금 이제 전기 쪽으로 엮여 있다 보니까 전기차라든지 이런 데 엮일 수는 있는 기업인데 그것 때문에 아마 여기서 이만큼 올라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봤을 때 이차전지 관련주들은요, 이제 에코프로가 꺾이면 다 꺾인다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차전지가 에코프로가 거의 지금 간당간당해요.
네.
여기서 지금 더 갈지 안 갈지 되게 간당간당한 상태란 말이에요.
네네.
그러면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전부 다 마지막 불꽃쇼들을 전부 다 터트리면서 마지막으로 간당간당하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러면 삼화콘덴서 같은 경우도 크게 엮였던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올라오면은 아마 오만 사천 원, 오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반등 한번 줄 수는 있는데 거기까지 올라오면은 저는 다시 또 떨어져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내려가면은 이 기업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얼마까지 빠졌다고요, 최근에?
네.
좋은 기업 맞는데 삼만 원까지 빠졌잖아요.
삼만 얼마까지.
그죠?
예, 예.
좋은 거 맞는데, 좋은 거 아는데 삼만 원까지 빠진다는 말은 오만 육천 원에 들고 있으면 나는 무조건 반토막이 난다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들고 있는 걸 자꾸 욕심내면 안 돼요. 팔고 난 다음에 더 가면 어쩌지가 아니라 오만 육천 원에 들고 있으면 안 돼가 더 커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네네.
이해가 되세요?
네. 그래서 전화, 저기,
삼화콘덴서는 얼마에 들고 있으면 유리할까요?
어, 뭐, 삼만 원까지 들고 있으면 제일로 유리죠.
그렇죠. 삼만 원까지 내려갔으니까 삼만 원에 가깝게 사면 좋을 거 아닙니까?
네, 네, 네네.
그죠? 그러니까 오만 육천 원에 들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어, 오만 육천 원쯤 이렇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 오만 원대까지 오만 오천 원 요즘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손실이 조금 있더라도 반토막보단 낫잖아요. 그죠?
네네.
네, 그래서 저는 오만 오천 원 일단은 최고 목표가로 잡고 지금부터 해서 어, 올라오다가 뭔가 좀 힘이 빠지고 안 올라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요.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 느낌이, 초기 온다, 느낌이 온다 하면 그냥 팔아버리세요.
네네네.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매도 때려, 때려보시고 말씀 듣고 하지 마시고 앞으로는 그런 심지가 시청자님한테 스스로에게 있으면 참 좋겠죠, 그죠?
네, 그 말씀을 듣고 싶어서요.
제가 방송에서 수없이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 네, 감사합니다.
한, 이 시청자님한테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한테 올라올 때 제발 욕심 부리지 마세요라는 이야기를 제가 팔 년째 하고 있는데 팔 년 동안 이야기했으면 한 명 정도는 그래 내가 전화 안 해도 나는 이제 그렇게 마음먹으란다 하는 사람 생겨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네네.
예, 그 주인공이 되어주면 좋겠죠, 그죠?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제발 좀 그렇게 돼주시길 바랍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이거 매도하시고 삼만 원대 가깝게 다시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